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도라지입니다. 오늘은 먹도라지가 석이버섯이 먹고 싶어서 좀 산으로 왔습니다. 아, 과연 또 있을지 한번 찾아볼게요. 이쪽에 다 암벽지대예요, 전부 다. 그래서 저 아, 예전에도 여기 왔을 때 아, 석이버섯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와봤는데 아, 혹시 아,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누가 따갔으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운동 삼아서 한번 왔습니다. 그럼 천천히 한번 다녀볼게요. 석이버섯 오늘 채취입니다. 석이버섯 미션! 자, 이제 석이버섯 아, 자생지로 왔어요. 한참 올라왔습니다. 아, 그런데 저런 곳에 분명히 석이버섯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누가 다 따간 걸까요? 아니면 없는 걸까요? 이런 데 좋잖아요. 와, 근데 한 개도 없어요 지금. 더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더 올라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양지 바른 곳, 저런 곳, 저런 곳에는 제가 지금 도라지 씨를 아, 마음껏 뿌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자, 계속 올라갈게요. 여기 올라오니까 누가 이렇게 예쁘게 돌탑도 쌓아놨어요. 이야, 누군지 잘 쌓아놨습니다. <laughs> 우와, 어이구야, 여기다 누가 이렇게 쌓아놨을까요? 이런 곳에. 아, 멋있다. 멋있습니다. 산은 언제나 좋아요. 아, 제게 너무 기쁨을 줘요, 산은. 아, 멋있습니다 아주. 자, 이쪽은 말굽버섯이 있네요. 그리 크지는 않아요. 아, 이거 보시죠. 제 손 딱 요거만 했습니다. 손바닥만 해요. 요거는 한참 더 커야 됩니다. 한참 더. 요 위에 거는 더 적고요. 요거는 더 적어요. 근데 깨끗합니다. 요거 몇 년 있다가 보면 또 많이 크겠죠? 그리고 요런 버섯은 겨울에 따야 채취를 해야 제맛입니다. 그래야 기분도 좋아요. <laughs> 지금 아직 건조가 덜 됐습니다. 아, 이제부터 자연 건조가 돼 가면 겨울에 따는 게 최고예요. 약성도 좋겠죠, 자연 건조가. 아, 그런데 아직 버섯은, 석이버섯은 없어요. 아, 요런 데 있는 건데 없어요, 없어. 그래서 다른 데로 또 이동해 볼게요.
자, 드디어 석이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그래도 꽤 크죠? 꽤 커요. 저 위로도 쫙. 이게 석이버섯입니다. 이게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식감이. 아, 이거 지금 채취하기도 좋습니다. 엊그제 비가 와서 이렇게 누글누글해요. 부서지지 않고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요렇게요. 요렇게 좋습니다. 아주 굉장히 누글누글한 게 부서지지도 않고 좋아요. 이렇게. 아, 아마도 제가 저 위에다가, 저 소나무에다가 로프를 메고, 저기 저기다 로프를 메고 제가 이걸 채취를 해야 되겠어요. 아, 로프 매러 올라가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 저 위에다가 로프를 메고 일로 내려와서 제가 좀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석이버섯을 제가 큰 거만 딸 겁니다. 큰 거만 채취할 거예요. 이 귀처럼 큰 거 석이버섯이요. 자, 여기 보십시오. 굉장히 많죠? 저기 위에 엄청 커요. 그죠? 저게 다 석이버섯입니다. 굉장히 맛있는 석이버섯이죠? 이런 거 엄청 크죠? 와, 이거 진짜 크다.
아, 여기 굉장히 많은데 큰 것이, 아, 저 위에, 위에다가 로프 매일 데가 없어요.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서 좀 따야 되겠습니다. 여기 요 옆으로 해서 살살 올라가 볼게요. 여기로 요 공간이 좀 있어요. 여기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거 저기, 아, 여기 저 나무, 저 나무 요거요. 가느다란 거 잡고 요렇게 올라가서, 요렇게 올라가서 저거 땄어요. 저쪽 다 큰 거 다 땄고요. 아, 여기서 이만큼 땄습니다. 보세요. 자, 이렇게 땄습니다. 꽤 크죠? 아, 이 정도면은 굉장히 큰 거예요. 이 정도면 먹을만 합니다. 이 정도면. 요거 물에다가 삶으면은 요게 여기 가시, 가시 위에가 파래져요. 새파래집니다. 이게 미역처럼요. 그래서 식감이 오돌오돌 아삭아삭 정말 맛있어요. 기름장에 넣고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석이버섯이요. 석이버섯 여기도 큰 거 있고. 아, 자, 또 다른 데로 이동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큰 게 붙어 있네요. 석이버섯이. 자, 오늘은 우이샤. 어. 와, 많다. 이쪽도 보십시오. 이 정도면 큰 거죠? 와, 엄청 크다. 이거 보세요. 제 손바닥만 왔습니다. 석이버섯. 야, 이거는 하나 딱 먹으면 좋죠. 자, 오늘 여기서 요것만 채취하고, 아, 이제 하산하는 거로 할게요. 먹을 만치, 아, 이제 뜯었으니까 채취를 했어요. 어, 너무 많아도 이제 질려요, 질려. 다듬기가. 그래서 요까지만 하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 넝쿨 있죠? 다래 넝쿨. 이 다래 넝쿨 때문에 저 어마어마한 소나무가 저 위에 보세요. 죽어가고 있습니다. 저렇게요. 아직 살았어요. 그래서 제가 아, 요 다래나무를 좀 잘라주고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요걸 제가 잘라주고 하겠습니다. 그래야 이 소나무가 또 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 소나무는 또 살 겁니다. 잘 살아라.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여기서 인사드려야 되겠어요. 오늘 석이버섯 아, 먹을 거 채취했고요. 아, 이 단풍은 요번 주가 절정일 것 같고요. 아, 오늘도 운동 잘하고 석이버섯 이렇게 채취했습니다. 잠시만요. 요렇게요. 요렇게 큰 놈으로만 채취를 했습니다. 이거 이제 뜨거운 물에 데쳐서 빡빡 문대면 새파랗게 되는 게 아주 식감이 좋은 버섯이에요. 기름장에 찍어서 드시면 아주 맛있는 버섯입니다. 자, 오늘 석이버섯 채취했고요. 아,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꼭 찾아뵙기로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